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로부터 십육 절 말씀까지입니다.
사도들의 손으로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나갈 때에 혹 그 그림자라도 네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그 늪 허다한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아멘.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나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옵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옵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라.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옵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옵소서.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을 보니까 든든해가는 교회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 후에 교회는 계속 전진하면서 참다운 능력을 베풀고 많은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든든해가는 교회, 어떤 교회입니까? 참된 경외심이 있는 교회다라고 오늘 본문 말씀 사도행전 오 장 십삼 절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성령께서는 거짓을 멸하셨습니다. 진리의 성령께서는 거짓과 함께 하실 수 없으시죠. 성령께서 함께 하시며 계속 전진하는 교회는 회중의 삶과 모임 가운데에 있는 거짓된 것을 모조리 척결하는 교회입니다. 그러한 때 순전한 교회의 참 아름다운 능력이 나타나며 거룩하신 하나님의, 거룩하신 하나님께 대한 경외감이 우러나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든든해가는 교회는 어떤 교회냐? 오늘 본문 말씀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과 십육 절 말씀을 보면 효과적으로 사역한 교회가 든든해가는 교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들이 손으로 민간에 많은 표적과 기사가 일어났습니다. 실로 초대교회는 사람이 생각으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사역들을 잘 감당하는 능력 있는 교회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질병이 치유되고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들이 나음을 입는 치유의 역사가 생생하게 나타났죠. 그래서 든든해가는 교회는 치유되는 교회, 더러운 귀신이 물러가는 교회, 이런 교회가 든든한 교회가 된다라는 것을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든든해가는 교회는 어떤 교회냐? 오늘 본문 말씀 사도행전 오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증가하는 교회라고 했습니다. 사도들의 표적과 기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주께로 나온 사람들의 모임이죠. 교회 조직 속에 속하는 것이 먼저가 아닙니다. 먼저 주께로 나오는 일이고 그 다음에 교회에 속해야 됩니다. 주께로 나오기 위해서는 믿음이 있어야 되죠. 믿음이야말로 주님께로부터 나오는 유일한 방법이죠.
아멘.
성령의 능력으로 거짓된 것을 척결한 교회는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날마다 늘어나게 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든든해가는 교회를 이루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모두 든든한 교회를 이루는 소망교회 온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거짓된 것을 척결한 교회, 믿고 주님께로 나오는 자가 날마다 늘어나는 교회, 참된 경외심이 있는 교회, 효과적으로 사역하는 교회, 증거하는 교회, 이런 교회가 든든해가는 교회라는 것을 꼭 믿고 우리 모두 든든해가는 교회를 위해 우리 모두 열심을 내고 또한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소망교회 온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 후에 교회가 계속 전진하며 참다운 능력을 베풀고 많은 사역들을 감당한 든든한 교회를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보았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 소망교회가 든든해가는 교회가 되기 위해 참된 경외심이 있고 효과적으로 사역하고 증가하는 교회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거짓된 것을 척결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믿고 주님께 나오는 자가 날마다 늘어나는 그러한 아름다운 든든해가는 교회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아멘.
소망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많은 사람으로부터 칭송을 받으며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교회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